안녕하세요. 오늘은 성수동 갈 거예요. 민경이랑 성수동 가기로 했는데 날씨가 너무 좋아 보이지 뭐예요? 찍어줘야 된다. 뛰지 맙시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세요. 우와. 김민경이 꽃 따줬다요. 아, <laughs> 기분 굉장히 좋습니다. 짜잔. 짜잔. 여기야?
휴무래.
진짜 여기야?
어.
아 맞아, 월요일 휴무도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오늘 월요일이야?
야. 어.
<laughs>
야, 말을 했어야 해.
내가
나 몰랐어.
아니 내가 아니 나 아무 생각 없이 나는 그거를 어, 어젠가 엊그제 봤거든?
어.
그래서 휴무가 아니라고 돼 있길래 아, 아 월요일 휴무구나, <laughs> 아 그렇구나 이러고 왔는데 생각해보니까 오늘이 월요일.
야.
아, 짱 귀엽잖아. 짱 귀엽잖아. 예쁘다.
아니, 나 이런 거 하고 싶어.
난 이런 거 하고 싶은데. 어, 미안해.
아니, 폰으로 찍어버리네.
미안해. 이거 봐요, 민경이 손톱 레전드죠? 제가 방금 찍어서 이런 거예요. 귀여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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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귀여워.
네?
레전드잖아. 진짜 같다. 사천 원. 여러분, 가차는 도박입니다. 발견. 이거 봐요. 오이치로 안. 아! 나왔으면 좋겠는데.
과연 들겠지.
과연, 과연. 자, 넣어줄게요. 저처럼 살지 마세요, 여러분.
오. 오. 어?
아, 아, 제니츠!
노랑.
제니츠 나왔어. 역시 채는 끝까지 나오지 않습니다.
한 번 더? 나.
여러분, 가차하지 마세요.
같이.
레알, 나 지금 중독인데 지금 몇, 몇 개째 뽑고 있는지 모르겠어.
한 번 더?
한 번 더.
지금 어디로 가냐고요?
어디로 가냐고요?
저도 모르겠어요.
저도 모르겠어요.
아니, 누가 지도를 못 봐가지고.
안녕하세요, 길치입니다. <laughs> 날씨가 꾸리꾸리해지고 있어. 아까 분명 좋았는데.
그러니까.
어떻게 된 일이죠, 민경씨?
어, 여, 저기 아니야?
여기야? 여기 들어.
뭔가 저기로 가도 될. 아, 못 가겠다, 못 가겠다. 막, 막혔네, 막혔네.
아니야! 있어, 길. 맞네, 맞네. 여기야. 음료 소개해주세요, 민경씨. 어떤 거 시키셨죠?
이거는 바닐라 빈 라떼고요. 디카페인. 커피를 못 마셔서.
이거는?
그리고 이거는 피치 우롱티.
맞아요.
이거는
이거는 머드 케이크.
네.
머드 파이.
파이 많아요.
여기 파이 진짜 많아요. 제가 뭐 먹어볼게요.
민경이는 케이크 전문가거든요. 디저트, 디저트 완전 전문.
음.
어때?
맛있어. 개달아.
민경이한테 인정받은 거 정말 맛있는 겁니다.
진짜 맛있어.
<laughs> 짜잔. 짜자잔. 까매서 아무것도 안 보여. 야호. 이제 무엇을 할 것인가?
한강을 갈까요?
어, 좋지. 야호. 왜? 아? 에? 어, 어, 이걸 올리자.
어, 이거 괜찮은데?
<laughs> 막 찍는 거 치고는 잘 나왔다, 이 말씀. 어, 만두.
만두 맛있.
만두, not bad.
나, 나, 나 빼. 갈비 만두?
갈비만두 못 참지.
먹을까?
당연하지.
만두 개인 접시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갈비만두. 상. 우와, 언니.
응.
멋져요. 민경이가 지금 깍두기를 자르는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원래 미용사들 이렇게 작거든?
미용사의 가위지.
알겠어. 아, 이렇게 가야 되나?
더 낮춰주세요.
<laughs>
더. 언니가 제 키 다 뺏어갔죠. 언니가 제 키 가져갔어요?
근데 더 이상 뺏어갈 키도 없어.
나나나나 날씨가 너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은데?
그니까 딱 적당한 날씨. 여기서 멈춰야 돼.
그니까 근데 한강 가면 개출구.
그니까 나중에 아, 앉자마자 오예 너무 좋은데?
갈까?
갈까 우리? 우리 홍대 갈까? <laughs> 민경이 것을 찾았습니다.
또 비슷한 거.
맨날 똑같은 거.
근데 이거 조금 달라. 이건 살짝 골든으로 돼 있어가지고. 이거 너무 귀여운데?
그러니깐요. 어디 가지? 미친 거 아니야? 드디어 발견함. 이거는 진짜 속도. 드디어 발견했어. 여기 뭔가 우와 도리벤이다. 나이키 또 무이만 없네. 또 무이만 무이만 빼놓고 없어. 마트. 두두두.
너무 귀엽지 않니?
어, 오, 야, 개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판다 너무 귀엽다. 이거 대나무 떡볶이 먹을 거예요. 돈가스 김밥 왜? 제가 뭐 시켰냐면요. 굴돈가스 김밥이랑 어묵이랑 쿨피스 복숭아 시켰는데 어묵은 민경이랑 나눠 먹을 거예요. 아직 코맹맹이 소리가 조금 남아있긴 한데 목 많이 빠졌다. 코맹맹 이거 빨리 없어졌으면 좋겠어. 아니 나오기 전에 날씨 봤는데 십육 도라는 거야. 그래서 에? 십육 도? 하고 딱 창문을 열었는데 바람이 너무 차갑대? 그래서 이건 진짜 긴팔 긴바지 무조건 입어야 된다 이러고 딱 입고 나왔지.
이 정도인 줄은 몰랐어.
저 그거 샀어요. 무이치로. 부산과 창원과 서울의 모든 굿즈샵을 돌아다녔는데 무이치로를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었단 말이야. 드디어 찾았어. 앞치마백.
네 얼굴도 나와.
우와 맛있겠다. 괜찮아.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겁나 추워.